여러분, 이거 모르면 매달 최소 30만원 손해봅니다. 65세 이상이시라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. 2025년 지금 바로 동사무소에 가셔서 딱 한 가지만 신청하시면 됩니다. 첫째, 재난적 의료비 지원제도입니다. 암이나 중증질환 치료비를 정부에서 최대 90%까지 지원해드립니다. 실제로 한 어르신은 병원비 80% 이상을 감면받으셨어요. 둘째, 치매안심센터 무료 서비스입니다. 기억력 검사부터 전문의 상담, 치매약까지 전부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셋째, 노인장기요양보험 급여입니다. 요양서비스, 방문간호, 휠체어 같은 복지용구 비용을 매달 지원받으세요. 넷째, 복지관 AI 건강관리 프로그램입니다. 한 번만 신청하시면 매달 무료로 맞춤 운동지도를 받으실 수 있어요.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가까운 주민센터나 보건소에 가셔서 신청서 한 장만 작성하시면 끝입니다. 진단서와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만 준비하세요. 지금 당장 신청 안 하시면 매달 혜택을 못 받으십니다. 우리 부모님, 이웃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저장 부탁드립니다. 구독하시면 더 많은 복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